아, 내가 이렇게 힘든데 여기 운동까지 더 해야 돼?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운동을 해서 근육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혈액종양내과 류영석입니다. 암 환우분들의 팔십 퍼센트는 근육 소모, 근육 조직의 손실을 가지고 옵니다. 통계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런데 불행하게도 삼십 퍼센트의 암 환우분들은 그 손실을 회복하지 못하고 그대로 가지고 사망을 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근육의 소모가 어느 정도 생기느냐, 뭐 이런 거에 대한 연구는 아직도 미진합니다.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 발표된 논문을 보면 암이 있으면 팔십 퍼센트의 환우가 근육 감소가 온다는데, 이게 암 종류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거냐, 또 암의 위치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거냐, 또 암세포의 숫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거냐, 이런 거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겠다. 이래서 이제 동물 실험, 쥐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제 폐암과 대장암에 대한 거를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, 이 폐암 세포 종류 두 종류를 가지고 해봤더니만 그 두 종류 중에 한 종류는 근육 손실이 엄청나게 심하게 왔고, 다른 한 종류는 근육 손실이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 라고 실험 결과가 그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또 대장암 또 유형에서는 근육 손실은 두 암세포가 비슷한데 기전의 차이가 있더라. 그리고 그전에는 근육 손실은 세포 속에 리보솜이라는 그 기관이 제대로 안 만들어져서 그렇다고 그랬는데, 그게 또 영향을 받는 암세포 종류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, 그래서 아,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복잡하게 암세포의 종류에 따라서, 크기에 따라서, 위치에 따라서 그 손상도의 심각도가 다르다 뭐 하는 그런 이제 결론인데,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이 앞 그 영상에서 제가 골격근의 손실이 치료 예후 결정에 매우 중요하다. 그렇기 때문에 근육량 관리가 치료의 성패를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댔습니다. 그래서 이 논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, 그 원인은 다양하지만 근육량 관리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자. 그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적극적인 운동인 거고, 하나는 적극적인 영양관리입니다. 항암 치료가 매우 고달프고 정말 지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자꾸 이제 몸이 처져 있고 그렇지만, 아, 내가 이렇게 힘든데 여기 운동까지 더 해야 돼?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운동을 해서 근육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유산소 운동도 하고 근력 운동도 하고 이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근육량을 관리를 하자. 그래야 암 치료를 쉽게 성공으로 이끌 수 있다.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. 어떤 분들은 또 그러세요. 아니, 바깥에 나가기도 어렵고. 그런데 사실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관심을 가지냐에 따라서 집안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운동, 근육 관리 조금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